아, 연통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유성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편안하게 오늘 진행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제가 게임기 하나를 가지고 왔어요. 네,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 아, 그냥 뭐 방송 안 하고, 네, 안 하고 그냥 여러분들한테 같이 게임을 하면서 소통을 좀 할까 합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가 어렸을 때 자주 놀던 게임이거든요. 아, 요거 한번 네, 시작을 해봐야지.
유성 씨, 뭐 하는 거예요? 촬영해야죠, 촬영. 여보세요? 유성 씨!
아, 이게 참 그 빡빡하시네. 네, 여러분, 제가 어렸을 때 북한에서 놀던 게임들이 뭐 이거 비슷한, 이거 뭐 전자오락이라고 해서 이제 에이에이 건전지를 넣고 하는 게임도 있고요. 그리고 패미컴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위에다가 카드를 넣고 나서 이렇게 두 개의 그 컨트롤을 들고 이렇게 하는 게임인데, 북한에 제가 어렸을 때도 이 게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주로 하는 게임들이 송이 마리오. <laughs> 우리는 어렸을 때 송이 마리오라고 했어요. 이제 한국은 마리오 게임인데 이제 송이를 이렇게 치면 나오잖아요. 그래서 송이 마리오 게임이라고 해서 그걸 뭐 밤새 이렇게 하면서 놀고, 그리고 이제 그 테트릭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건 우리 또 북한에서는 벽 쌓기, 예, 벽을 쌓는다 해가지고 그걸 또 밤새 놀고, 이런 게임을 패미컴이라는 그 게임기를 이용해서 많이들 했어요. 그리고 이 게임기는 정말 청소년기에 가정환경이 좀 되는 친구들은 집집마다 하나씩 다 있고, 특히 전자오락 이거를 제일 많이 가지고 다녔어요. 그래서 여기 등장하는 게임들을 좀 보면 저희가 그냥 의미로 그냥 붙인 건데요. 탱크가 한, 한 대가 나와요. 그래서 여러 가지 탱크를 이렇게 부시는 건데, 우리는 이제 북한에서는 땅크전, 예, 탱크를 탱크전, 예, 탱크전도 하고요. 그리고 또 비행기가 이렇게 서로 나오는 비행기를 피해서 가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비행기전 하면서 이것도 하고요. 그리고 어 뭐 탈출이라는 게임들도 있어요. 여기 보면 이제 블럭이 이렇게 내려오는 걸 피해서 이렇게 올라가서 마지막에 딱 올라가면 이제 성공하는 그런 게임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게임들을 북한 청소년들도 요 게임기를 가지고 많이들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한국에 와서도 이런 게임들이 그 익숙했어요. 제가 예전에 어렸을 때 많이 놀던 게임이어서. 근데 용어들이 굉장히 많이 다르고, 그 북한 사회에서는 의미를 그냥 부여해서 그냥 직설적으로 많이들 부릅니다. 근데 최근에 북한에 닌텐도 게임이 개발이 돼서, 어, 저는 이제, 저도 이제 옛날 사람인가 봐요. 네, 제가 어렸을 때 놀던 이 전자오락 이런 거 안 놀고 다 닌텐도 게임을 한다는 그런 소식을 좀 접했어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유통이 되냐 봤더니 북한 자체 기술로 개발한 게임기 모란봉이라는 게 출시가 됐다고 합니다. 자, 원리는 거의 닌텐도 게임이랑 비슷하다고 해요. 저도 사실 놀아보진 못해서 모르겠는데, 이제 뭐 티비에다가 닌텐도 기계를 옆에다 두고 나서 무선으로 어떤 뭐 리모컨을 들고 여러 가지 게임을 진행하죠. 근데 이걸 북한의 자체 개발로 만들어서 북한 주민들한테 지금 상용화가 되고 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이제 북한 사회도 많이 변하고, 아, 나도 많이 변했구나. 예, 아, 내가 하는 얘기가 이제 옛날 얘기가 될 수도 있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 뉴스를 접한 걸 보니까 많은 전문가들이 북한에 그 출시된 모란봉이라는 이 게임이 닌텐도 게임과 원리가 비슷하긴 하지만 다른 게임 회사들과 그렇게 경쟁력이 있는 게임은 아니어서 다른 게임 회사들이 그렇게까지 긴장하고 있는 건 아니다 라는 얘기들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북한의 자체 개발로 만들어서 북한 주민들한테 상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어떤 큰 어, 의미 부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놀던 그런 전자오락 게임, 이제 이거 정말 한물 간 것 같아요. 네, 여기서도 안 놀죠. 네. 근데 이제 북한에서도 청소년들이 이제는 닌텐도 게임으로 이렇게 방과후를 즐기고 전자오락 즐기는 그런 소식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북한 사회도 많이 변하고 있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를 하면서 좀 게임 좀 할게요, 피디님. 예? 제가 오늘 좀 편안하게 한다고 했잖아요. 예. 진짜 잘하거든요. 예. 공부 안 하고 이것만 했으니까 엄청 잘하겠죠? 좀 보세요. 예. 방해하지 마시고. <gasps> 봤어요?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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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겼어. 이회전. 이회전.
자, 유성 씨 이제 마무리, 마무리해야 돼요.
아, 진짜.
마무리. 구독, 좋아요 얘기해요.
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북한의 어떤 모란봉이라는 닌텐도와 어떤 유사한 게임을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를 하면서 저의 게임 실력도 소개를 한번 드려봤습니다. 어땠나요? 여러분들 괜찮았나요? 그렇다면 좋아요, 구독 누르고 가는 걸로 저희가 합의 봤죠. 네, 그렇게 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